안녕하세요. 춤추는 강세무사입니다. 여러분, 제가 올린 글 중에 수험생활과 관련돼서 올린 글이 무려 1000회, 조회수 1000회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한테는 정말 작은 숫자인데 저한테는 야, 1000회라니 벅차오르는 감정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념으로 여러분이 많이 궁금하신 것 같아서 예전에 제가 네이버 블로그에 수험생활 관련돼서 글을 써놓은 게 있어요. 그거를 한번 읽어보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제가 회사원으로서 세무사 공부를 어떻게 해왔는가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먼저 첫 번째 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이 글은 제가 5번째 1차 시험을 합격하고 쓴 글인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회사 생활을 무려 10년을 한 <laughs> 회사 생활의 베테랑이라고 할 수 있죠. <laughs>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총 1차 시험을 3번을 봤고요. 2차 시험을 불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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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합격, 5번째에 합격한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1차 시험을 본 거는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저는 점 같은 걸 원래 보지 않는 사람인데 타로 점을 그냥 보러 갔어요. 제 친구가 잘 맞는다 그래서. 그랬더니 그 아주머니가 무조건 내년이나 내후년에 합격을 하니까 회사를 다니든 안 다니든 할 거다. 그러니까 공부를 해라. <laughs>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세상에 합격을 했지 뭐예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1차 시험을 마지막으로 본 내용을 제가 블로그에 올렸네요. 두 번째 내용을 보면은 마지막으로 본 1차 시험의 후기 내용인데요. 그 당시에 원가회계가 되게 좀 어렵게 나왔어요. 평소보다. 원가 일반적으로 인식하는 걸 보면은 중급회계는 좀 어렵고 원가는 좀 간단하기 때문에 원가회계를 빠른 시간 내에 풀고 중급회계를 풀 시간을, 그러니까 재무회계죠. 사실은 재무회계를 풀 시간을 넉넉히 마련해 놓는다라는 전략이거든요. 근데 제가 그 당시에 원가가 좀 어렵게 나와서 원가부터 풀었는데 30분 동안 원가만 푼 거예요. 시간이 별로 안 남아가지고 재무회계를 정말 날아가듯이 <laughs> 급하게 풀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 있고, 가답안 채점을 한 걸 보면은 먼저 재정학은 70점대 중반 점수가 나왔어요. 저는 황정빈이라고 하는 경제학 아마 교수실 거예요. 박사 과정을 다 밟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분께 재정학 수업을 들었고요. 처음부터 들었어요. 정말 5년 전부터 처음, 그러니까 수험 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그분께 재정학 수업을 들었는데 사실은 이제 김판기라는 그분도 박사님이신지 모르겠네요. 아마 그럴 것 같은데 그분이 가장 유명하세요. 근데 이제 저는 황정빈이라는 여성분께 들었고 정말 만족을 했습니다. 그 경제학을 굉장히 좀 수험생에 맞게 심플하게 설명해 주세요. 실제로 뭐 경제학도가 이해를 할 때는 좀 더 복잡하고 어려운 설명이 필요할 수도 있지만 사실 저는 그냥 세무사 수험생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뭐랄까 좀 이론보다는 실생활에 맞추어서 이해하는 부분이 필요했는데 그런 부분을 만족시켜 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진도도 뭐 정말 딱딱 맞춰가지고 잘 나가주셔서 회사원 수험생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좋은 수업이었습니다. 그리고 수업이 정말 재밌어요. <laughs> 가장 이제 중요하죠. 수업이 재밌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않고 들을 수 있는 좋은 재정학 수업을 받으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황정빈 선생님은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세법학 같은 경우에는 제가 5번째 시험을 봤을 때 1차를 70점대 중반을 받았어요. 사실 1차를 처음으로 하시는 분들은 세법학을 이런 점수를 받으실 수가 없다고 해야 되나? 받는 게 좋은 전략이 아니라고 해야 되나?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처음에는 합격하는 것 자체가 또 중요할 수도 있거든요. 1차를 합격해야 어쨌든 2차 시험을 경험해 볼 수 있고 2차 시험을 경험을 해봐야 내가 정말 앞으로 계속 하겠다, 안 하겠다라는 그런 갈림길에 놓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봤을 때는 사실 저도 세법학 점수가 그렇게 높지 않았는데 2차 시험을 계속 보다 보니까 세법학 점수가 저절로 오른 거죠, 사실은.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세법학을 1차 시험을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저희가 기타세법 혹은 자법 <laughs> 이렇게 일명 이렇게 부르는 국기법, 국세징수법, 국세조세 조정에 관한 법률, 그리고 조세범 처벌법 이런 법들이 있어요. 이런 법들은 굉장히 1차 시험을 준비하는 거의 마지막 단계에서 배우게 되는데 쉽습니다. 문제가 되게 쉬워요.
그냥 암기하기만 하면 무조건 그 문제가 나오고 그 문제를 꼬지 않기 때문에 다 맞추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1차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잡법이라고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거나 무시하시지 마시고 이 법들을 소중하게 공부하시면 정말 다 맞추시고 과락을 넘기실 수 있는 좋은 전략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법인세법 중요하죠. 종합소득세법 중요합니다. 부가세법 그래도 좀 쉬운 편이에요. 다 중요하지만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는 부가세와 종소세는 어느 정도 준비를 한 상태에서 기타 세법을 위주로 공부를 하셔서 1차 시험을 합격하시는 게 가장 빠르게 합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법인세법도 놓치는 않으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최소한 손금 파트, 입금 파트, 그리고 이제 앞에 나오는 충당금 파트 정도는 기본기는 조금 읽고 가시는 게 나중을 위해서 나의 중요한 자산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냥 매몰 원가가 아니라 2차 시험까지 정말 가져가는 그러한 아주 중요한 것들이에요. 베이스가 되기 때문에 여유 있으신 분들은 법인세법도 기본은 하셔라 라는 게 저의 의견입니다. 그럼 다시 볼까요? 이제 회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가는 어떻게든 다 풀었어요. 하지만 좀 어렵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한 반타작 이상 정도 한 것 같고요. 재무회계는 풀 시간이 사실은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회계 점수는 50점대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네요, 당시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법 같은 경우에는 80점대 중반 점수가 나왔어요. 저는 굉장히 오랫동안 공부를 했던 그런 수험생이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1차를 시작할 때 요새처럼 행소법이 없었어요. 그 당시에는 민법 아니면 상법 두 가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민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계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하는지 아니면 옛날에 대학 때 민법을 아마 배우신 분들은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그 당시에 상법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미 상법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행소법으로 넘어가기에는 늦어버린 거죠. 그래서 상법을 계속했고요. 사실 생각하시는 것보다 상법도 범위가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다만 이제 법이다 보니까 조금 수업이 지루할 수가 있고 행소법보다는 규정이 좀 조문이라고 해야죠. 조문이 좀 많습니다.
저는 지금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빠르게 합격을 하고 싶다 이러면 행소법을 추천을 드립니다. 당연히 절대적인 양의 차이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상법을 조금 접해보셨던 분들은 하셔도 엄청나게 큰 부담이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개업을 하시거나 일을 하시다 보면은 상법에 대해서 공부했던 부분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됩니다. 누구랑 대화를 할 때 그런 이제 뭐라고 해야 되죠? 그거를 잊어버렸어요, 단어를. <laughs> 이 기본적인 그런 베이스가 있는 사람이다라는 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실 수 있는 분, 접해보신 분들은 상법을 해보시는 것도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단기간에 합격하고 싶으시면 꼭 행소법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올린 게 1차 시험 결과인데요. 어떤 부분이 관련합니다. 재무회계 같은 경우에는 상법이죠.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재무적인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